저 어린 게 무슨 죄니? 어? 무슨 죄야?
저의 가족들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? 저의 엄마가 내 인생을 어떻게 망쳤는지 아냐고요?
아, 글쎄 그 보복을 왜 애한테 하냐고!
엄마 잘못 맞는 지 팔자 탓이니 어쩔 수 없지.
그러지 말고 너 지금 마음 돌려. 사람이 할 짓이 따로 있지. 어떻게 애를 갖고 이래.
마음을 돌리라고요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말아요. 제 집에 돌려보내면 당신이랑 내가 무사할 것 같아요? 평생 감옥에서 썩고 싶지 않으면 헛소리 그만하고 쟤나 잘 지켜요.
아, 내가 어쩌다 저 기집애한테 말려가지고는. 아이고 내 팔자야. 늙음하게 이게 무슨 난리굿이야. 아.
윤미소, 내가 주는 마지막 선물이야. 눈 크게 뜨고 잘 찾아봐. 내 마지막 배려가 무색해지지 않게. 이걸로 네 아이와의 마지막을 추억하라고. 알겠니?
해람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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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람아!
여보, 이거 우리 해람이 거 맞아? 왜 이것만 여기 있고 우리 해람이는 여기 없지? 여보, 해람 아빠, 우리 해람이는 어디 있는 거야? 아니, 아니야!
여보, 가지마. 왜 이래? 안 돼, 안 돼, 여보. 여보, 왜 그래? 여보, 정신 차려, 여보. 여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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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!